그 말씀, 이런 뜻이었나요? 오늘은 마태복음 5장 3절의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죠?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마음은 단순히 물질적으로 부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을 뜻해요. 내 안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아는 사람, 그런 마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만큼 마음이 지치고 고개조차 들 수 없을 때가 있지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말합니다. 하나님, 저 너무 약해요. 주님 아니면 안 돼요. 이런 고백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믿음입니다. 주님, 제 마음이 높아지지 않게 해주세요. 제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언제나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라 하셨으니 오늘도 주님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 말씀 마음에 와 닿으셨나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말씀이 오늘 우리 삶에 다시 살아 움직이길 바랍니다.